어디선가 들려오는 수상한 소리. 저는 오늘 과연 더 클론이 있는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무사히 생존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은 더 클론, 클론이 있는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생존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클론이 정확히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지 찾아보니까 클론은 생물학 용어로 동일하거나 거의 동일한 DNA를 가진 개체를 여러 개 만들어내는 행위, 이 행위를 cloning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만들어낸 개체 각각을 클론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거 뭔가 듣기만 해도 조금 섬뜩한데, 그렇다는 거는 지금 여기 이렇게 평화로운 마인크래프트 세계에 클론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다는 걸까요? 그러면 그 클론이 나랑 똑같이 생긴 건가? 좋아. 일단 한번 생존을 진행하면서 클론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먼저 그러면 나무 장비들 좀 만들고 앞에 보이는 식량, 돼지들 이렇게 잡아주자. 오케이, 잡고 나이스. 뭐야, 여기 돌이랑 바로 석탄까지 나와주는 모습. 이러면은 바로 돌장비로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그리고 석탄까지 빨리빨리 캐주기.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번에는 집을 한번 물에 떠다니는 집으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광산에 들어가서 금을 좀 캐온 다음에 배를 만들 때 필요한 타륜을 제작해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석탄이랑 돌 이 정도 간단하게 캔 다음 광산 주위에 광산 있으면은 바로 들어가 보자. 오, 아니 뭐 용암이 저렇게 바로 있네. 보니까 지금 여기 오오오 바로 광산인 거 맞죠? 나이스. 바로 근처에 광산 이어져 있는 모습. 야야야. 그러면 바로 횃불 만들고 들어가 보자. 일단 철 나와주면 좋긴 한데 그 전에 목표는 금. 타륜 만들 때 필요한 금부터 캐기. 오, 뭔가 이런데 금이 있을 것 같은데. 좋아, 좀 더 내려가자. 나이스. 겸사겸사 철도 바로 캐. 어? 야야야. 아니 뭐야, 뭔 소리지? 지금 광산에서 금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들려온 뭔가 윙 하는 소리? 철이 아니라 일단 음식부터 좀 굽자. 아니 설마 광산에서 클론이 나오는 건가? 뭔가 약간 벌소리 같기도 한 소리가 났어요. 일단 배고픔 좀 채우자. 소리가 들려온 걸 보니까 왠지 곧 있으면은 클론이 나타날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됐어. 식량 이 정도만 간단하게 굽자.
오! 야야야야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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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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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 어? 안 따라오나? 오케이. 오? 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 조금 전에 갑자기 마주친 클론? 근데 모습이 뭔가 저는 저를 따라하고 있는 모습일 줄 알았는데 그냥 스티브 같은 모습을 하고 있네요. 근데 복장이 그냥 검은색 옷 같은 걸 입고 있지 않았나? 오케이, 런이라고 떴는데 다행히 따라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좋아, 그러면은 여기 뒤쪽에 뭐 공간이 없구나. 아, 이거 금을 캐긴 캐야 되는데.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오! 아니 방금 무슨 뭐야? 허! 분명 처음 봤을 때 스티브 모습이었는데 오, 좀 전 본 모습은 거의 스티브라고 하기에는 완전 달라진 모습? 안되겠다. 그러면은 돌아다니면서 금 찾을 게 아니라 여기서 철 곡괭이랑 좀 만든 다음 땅굴 안전하게 일자굴 파서 금 찾아야겠다. 깜짝이야. 동물 소리가 왜 이렇게 크게 들리는 거지? 나이스. 철곡괭이만 좀 만들고 갔다 오자. 이번 생존 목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생존 진행하면서 클론 제대로 한번 잡아보기. 아니 뭐야, 자연동굴? 여기 이렇게 자연동굴이랑 이어져 있네요. 이러면은 그냥 여기서 찾는 게 나으려나? 오, 그래. 여기 동굴에서 빠르게 찾아보자. 여기에는 클론이 없겠지? 아니 뭐야. 나이스. 다이아? 오, 아니 다이아. 오, 3개나 나온다고? 이러면은 다이아 무기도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좋아 좋아. 금 나와라 금.
오, 나이스. 금 발견. 이러면은 이제 여기서 그냥 보이는 철들만 좀 이제 마저 다 캐고 올라가서 철 풀세트 만든 다음 타륜도 만들어서 떠다니는 집 짓고 클론이랑 바로 한번 싸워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클론이 수영을 잘할지 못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물 위에 집을 만들어 놓으면은 아무래도 집까지 이렇게 들어오는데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요? 그러면 제 계획은 이렇게 클론이 수영해서 오면은 물 위에 떠다니는 집에서 조금씩 움직이면서 공격하는 작전. 됐어, 됐어. 이 정도면은 철도 충분해. 오케이. 일단 무사히 다시 여기까지 올라오는 성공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화로랑 제작대 다시 회수한 다음 지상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행히 밤은 아니네요. 그러면은 그래도 밤이 되고 있으니까 빨리 식량, 소고기랑 침대 만들 양 잡아준 다음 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양 잡아주고 여기서 이제 제작대로 나무 캘 겸 그리고 클론 나타났을 때 공격할 겸 다이아 도끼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일단 나무부터 먼저 캐자. 나무 캐서 빨리 물 위에 집 지어야지. 나무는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면 바닷가? 좀 바닷가 쪽으로 가볼게요. 좋아, 한 여기에다가 떠다니는 집 만들어야겠다. 일단 그러면 금 먼저 구워주고, 나이스. 여기에는 철 캐온 거 바로 구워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금으로 바로 타륜 만들기. 나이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블럭 설치한 다음 공중에 띄워주고 먼저 베이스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약간 뗏목 느낌으로 이렇게 지은 다음 나이스. 타륜 설치 한 다음 이렇게 하면은 오! 떠다니는 집 만들기 성공. 이제 여기서 그러면은 좀 추가적으로 이런 화로랑 침대 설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침대도 만들고 그리고 제작대도 설치하고 화로까지. 그 다음에 상자도 빨리 만들어. 나이스. 그리고 좀 더 크게 확장도 좀 해주자. 그 다음에 여기는 클론 유인할 길 만들어주기. 이런 식으로. 좋아, 이제 울타리 설치. 그리고 횃불도 중간중간 설치. 오케이, 좋아 좋아. 이렇게 하면은 오! 집 완성시키는데 성공? 아니 근데 뭐야, 어? 야야야야! 아니, 일단. 야, 너희 왜 그래? 지금 이렇게 집을 완성시킨 사이에, 오! 갑자기 바다 한가운데 등장한 클론? 그 다음에 저기 저 녀석은 또 뭐야? 좋아. 그래도 무사히 집을 완성시키는데 성공했습니다. 좋아. 그러면은 일단 빨리 풀세트 만들자. 철 투구, 갑옷, 바지, 부츠 만들고, 나이스. 방패까지 만들어서 장착. 이제 그럼 철 풀세트에다가 다이아 도끼, 이렇게 싸울 수 있는 다이아 도끼도 있고 떠다니는 집도 완성됐겠다. 클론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뭐야? 지금 저기 있는 저 플레이어 같은 녀석은 뭘까요? 한번 조심히 다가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떠다니는 집으로 조심히 다가가. 어? 야야야야. 아니 뭐야, 클론 또 나왔네? 좋아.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 집을 붙여주고. 오! 야야야! 오! 허! 아니 뭐야? 오, 뭐지? 방금 약간 변신 같은 걸 하는 거 같지 않았나요? 그럼 다행히 저를 따라오진 않습니다. 오! 오! 야야야야야야야. 아니 왜 이래? 여기 수심이 좀 낮나? 좋아. 일단 그러면은 이렇게 방패 들고 여기 있는 녀석 잡아봐. 오! 야! 저기요? 나이스. 오! 나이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이렇게? 점프 샷. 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니, 나 한 대 맞았는데 피가 이래? 야야야. 제발 제발 제발. 야, 너희는 좀 가봐. 좋았어. 이렇게 점프샷 계속 때려. 오, 집 위에, 아니, 물 위에 집을 안 지었으면은 바로 그냥 녀석한테 잡혔을 것 같은데요? 나이스! 오! 허! 일단 여기 이렇게 뭔가 이상한 클론? 얼굴이 창백한 클론을 잡는데 성공? 그러면은 이제 남은 친구? 남은 거는 조금 전에 그 검은색 옷을 입고 있는 스티브 클론인데, 야, 너희 너희 시끄러워. 일단 지금 원래 저쪽에 있었는데 제가 이 하얀색 클론을 잡는 사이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일단 다행인 점은 이런 식으로 떠다니는 집, 물 위에 떠다니는 집에서 컨트롤하면서 집 위에 올라오지 못하게 물 쪽으로 밀어내면서 싸우면은 충분히 잡을 만한 것 같습니다. 이거 이러면은 그냥 여기를 원래는 땅이랑 연결하려고 이런 식으로 쭉 빼놨는데 여기서 보니까 뭔가 싸우기가 굉장히 유리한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아예 못 올라오게 좀 블럭을 높이 만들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높이면 되려나? 아니야. 한 칸만 낮추자. 오! 야야야야야. 아니 뭐야? 어? 이번엔 또 다른 모습? 아니 클론이라 그런 건가? 뭔가 굉장히 여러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오! 야, 나왔다 나왔다. 좋아. 그러면은 오케이. 이번 생존기 클론 한 마리가 아닌 일단 저기 보이는 저 보라색 클론이랑 스티브 클론까지 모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일단 오! 이렇게 좀 붙인 다음 좋아. 스켈레톤 잡고 얻은 활로 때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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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때리니까 바로 오네. 야, 와봐 와봐. 오, 확실히 여기 이렇게 블럭 칸수를 높이니까 조금 더 클론을 잡기 쉬워졌어요. 야야야. 오, 어? 아니 뭐야, 잡은 거야? 아니면 사라진 거야? 허! 오, 땅속으로 사라지기도 하는 클론? 능력이 좀 뭔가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럼 일단 클론 기다리면서 나이스. 그 원거리에서 때릴 수 있게 화살 좀 만들어줘야겠다. 오케이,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 충분해. 이제 그러면은 슬슬 밤 찾아오고 있으니까 밤이 됐을 때 나오는 클론들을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 뭐야. 저 친구는 조금 전에 놓쳤던 친구인데? 좋아. 오! 다가가니까 역시나 저렇게 본 모습을 드러내는 녀석. 아니 근데 또 어디 간 거야? 오! 야야야. 아니 여기 이쪽 말고 이렇게 해서 다가가자. 좋아. 이런 식으로 다가간 다음 활로 먼저 선제 공격. 나이스. 와봐 와봐. 점프샷 점프샷. 어? 아니 뭐야, 또 들어가? 좋아. 오! 그러면 저기 스티브 클론? 아니 근데 밤이 되니까 클론들이 진짜 한두 마리가 아니네. 어우 야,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오케이, 너. 어? 아니 뭐야, 왜 사라져? 그냥 이렇게도 사라진다고? 오! 야, 아니 너 잡았으니까 됐어 됐어. 오케이. 아니 뭐야, 저기 있는, 오, 스티브 클론은 왜 검을 들고 있었던 거지? 오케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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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일단 활로 때려. 나이스.
활로 좀 때리고 여기서 이렇게 다가올 때, 오! 그냥 울타리에서도 꽤나 잘 때려집니다. 야, 허! 아니 이렇게 사라지는 게 어디 있어 계속. 이렇게 지금 몇 번을 놓친 거야? 오! 오, 야 깜짝이야! 아니 뭐야? 어? 방금 내 밑에서 나오지 않았나? 야야야야. 좋아. 이번엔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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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때리고 nice jump shot. 오케이. 잡는다, 잡는다. 허! 오, 근데 방금 밑에서 나오려고 했던 거 뭐야? 나이스! 허! 드디어 스티브 클론까지 잡는데 성공? 그런데 이거 클론이 뭔가 두더지처럼 땅으로 들어갔다가 밑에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이런 능력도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전에 뭔가 제 집 밑에서 튀어나오려고 했었죠? 오, 이거 진짜 움직이는 집이 아니었으면은 그냥 끔찍하게 조금 전에 그 두더지 기술에 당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남은 클론은 보라색 클론? 보라색 클론은 오늘 안 나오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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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야야야. 아니, 아침 되기 전에 빨리 너까지만 제대로 잡아보자. 오케이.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하! 좋아. 이렇게 이번 클론이 있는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생존을 진행하면서 총 3마리의 클론, 각기 다른 모습을 하고 있던 클론 3마리를 모두 잡는 데 성공을 했네요. 자, 오늘은 클론이 있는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무사히 살아남는 데 성공했는데요. 그럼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